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. 스승님, 저는 늘 행복을 찾고 싶습니다. 돈이나 명예, 좋은 사람들과 함께할 때만 행복이 오는 줄 알았는데 잠시뿐이고 곧 사라집니다. 왜 그런 걸까요? 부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. 행복을 밖에서 찾으니 금세 사라지는 것이다. 참된 행복은 네 마음에서 피어나는 꽃과 같다. 밖에서 얻으려 하지 말고 네 안에서 발견해야 한다. 제자가 물었습니다. 그럼 저는 어떻게 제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까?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. 욕심을 줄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거라. 그러면 네 마음이 스스로 맑아지고 그 속에서 참된 행복이 샘솟을 것이다.